꼬이고기 고기남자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요청해주신 컨텐츠 구가푸드의 MSG 드라이에이징, 그리고 폭발하는 실험정신.
하다하다 이제 별짓을 다 하네. 다시다를 넣었다.
가볼게요. 따라와요. 출발. MSG 떡칠을 할 토마호크예요. 엄청나죠? 근데 얘는 뼈가 너무 길어서 냉장고에 안 들어가요.
안녕하세요. 뼈 좀 잘라주세요.
장사하신 분이세요?
감칠맛은 재료에서 쉽게 얻을 수 있는 맛은 아니죠. 그런데 이 안에 들어있어요. 고기에 바를 수 있게 물로 농도를 잡아줄게요. 별짓을 다 한다. <laughs> 바닥에 먼저 깔아야 되겠죠? 할머니가 보시면 엄청 뭐라고 하시겠는데? 미원 2kg가 부족하네. 와. 과학적으로 증명된 실험은 아니니까 따라하지 마세요. 냉장고에 한 달 넣어둘게요. 잠깐만요. 2세대 조미료인 다시다에는 미원 플러스 설탕, 농축간장, 말토덱스트린, 한우지방, 아미노신간장, 그리고 소고기 향까지 여러가지가 섞여있는 라면 스프 같은 느낌이죠. 제 생각에는 미원보다 더 괜찮을 것 같거든요. 갑자기 실험 정신이 생겨서 막 이러고 있다. 그냥 다음번에 라면 스프로 해볼까? 잘라낸 갈비대는 갈비탕 끓여볼게요. 뼈 쪽 고기는 잡내 잡는 게 제일 중요하죠. 요리 아무리 잘해도 냄새나면 끝이에요. 잡내 치료제는 생강부터죠. 간마늘을 체에 걸러서 넣으면 국물이 깔끔해요. 국물 요리엔 다시다가 최고죠.
<laughs>
밥부터 말아야지. 이 입에 붙는 감칠맛은 다시다예요, 다시다. MSG 에이징은 얼마나 더 맛있을까요?
아, 찍는다 말을 하지. 무심충하고 입고 하는데.
뽑기도 전에 춤추면 어떡해?
아니, 이거 보자마자 기쁨의 고기남자 올해도 대박나세요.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다시다에서 물이 나와서 막 넘쳤어요. 냉장고 열 때마다 나던 냄새가 이거구나. <laughs> 냉장고가 다시다가 됐네. 아.
I wanna dig my hands deep
푸어부터 열어볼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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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딱딱하게 굳었어요. 진짜 신기하다. 아, MSG 냄새가 강하게 난다거나 그러진 않네요. 뭐 이건 아까워도 버려야 되겠죠. 마침 청소기가 새 거라서 보기에는 숙성이 잘 된 소고기 겉모습이거든요. 한번 잘라볼게요. 안 돼! 자, 일단 너무 이쁘죠? 수분은 빠져나갔고 질감은 부드러워졌고 일반적인 드라이에이징 그 느낌이에요. 미원이랑 맞닿아 있던 겉부분은 잘라낼게요. 원래 드라이에이징도 겉에 잘라내잖아요. 또 실험정신이 생기는데 겉에 새우살 잘라낸 거거든요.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생고기가 아니라 뭐 하나의 요리인데? 하나만 더. 이거는 트러플 소금장 만들어서 먹어볼게요. <laughs> 야, 양념 잘한 육포 같아요. <laughs> 괜찮네. 진짜 신기하다. 야, 이건 딱딱하게 굳었어요. 와, 안에는 완전 촉촉해요. 이건 wet aging인데? 왜 이렇게 물이 나왔을까? 엄청난 고소한 냄새가 막 진동을 하고 있거든요? 이거는 도저히 해결이 안 돼서 물로 한번 씻어올게요. 전혀 썩지는 않았네요. 자, 근데 뭘 걱정을 했던 거야? 전혀 문제가 없어요. 얘는 MSG인데 색깔에 약간 차이가 있네요. 냄새로는 다시다가 훨씬 맛있어. 팬에 구워볼 건데요. MSG 자체가 나트륨이 들어있으니까 소금도 안 뿌리고 그냥 구워볼게요. 동시에 두 개 다 구워볼게요. <laughs> 확실히 aging된 고기는 수분이 빠져서 마이야르가 잘 일어나요. 야, 이거 무조건 맛있겠는데? 이렇게 겉은 searing이 다 됐어도 내부 온도는 20도밖에 안 됐죠. 오븐에서 마무리 해줄게요. 내부 온도 57도까지 올려줄게요. 미원부터 잘라볼게요. 아, resting 안 했는데도 육즙 흘러나오는 게 있죠. 오븐 조리의 힘이에요. 한 달의 기다림. <laughs> 표정은 안 보여주겠지만 언제보다 빈 것 같은 표정일 거예요 지금. 제가 토마호크 좀 씹어본 사람으로서 고기 맛을 표현할 때 식감, 기름 풍미, 육즙, 육향, 그리고 감칠맛인데 이 감칠맛이 떡상했어요. 좀 걱정을 했거든요. 미원이 생각보다 깊이 스며들진 않을 거고 또 잘라냈기 때문에 미원 맛이 너무 강할까에 대한 걱정은 아니었거든요. 짜지 않을까에 대한 걱정이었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간 딱 좋아요. 오히려 소금을 조금 더 뿌려야 맞는 정도.
과자 먹을 때 손이 가요 손이 가 하면서 먹잖아요. 그게 조미료 맛 때문인데 정말 손이 가요 손이 가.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하나만 더 먹고 말할게요. 드라이에이징 잘 된 고기에 감칠맛이 더해졌다. 걱정했지만 맛있다. 물론 따라하지 마세요. 아니 뭐 따라해봐도 나쁠 것 같지 않은데? 다시다도 먹어볼게요. 색깔 왜 이래? 불안하다. 뻑뻑해 보이죠? <laughs> 근데 뻑뻑해 보였는데 나 뻑뻑해요. 심지어 짜다. 육즙은 다 빠지고 맛 자체는 나쁘진 않은데 뭔가 기분이 나빠. 아, 내 고기. 이걸로 하면 딱 맛있을 만한 게 떠오르긴 하는데 그래도 이걸 다 먹고 앉아있다. 다른 분들도 이렇게 느끼시는지 궁금하거든요. 사람 입맛이라는 건 다 다르기 때문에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아빠. 어쩐지 리자? <laughs> 술 취하고 계셨어? 어때?
야, 이거 소주 안주 딱이다.
<laughs> 아니, 그러니까 소주 안주가 아니라.
야, 이건 완전히 소주로 부르는 맛이다.
<laughs> 맛있게 드세요. 아빠는 안 되겠어. 퇴근하고 밥 먹지 말고 와.
고기야?
어.
어, 알았어.
msg aging했다고 말은 안 했거든요. 두 개가 좀 다르게 양념을 한 거거든.
아, 이거 아웃백 가서 먹으려면 뭐?
색깔 완전 이뻐.
너 수비드 먼저 한 거야?
아니야. 꼭 수비드한 것처럼 됐는데 진짜?
점심 먹고 왔어, 안 먹고?
먹고 왔지.
점심을 먹고 온단 말이야? 야, 집에 가서 다시 굶고 와.
<laughs> 내가 여기다가 뭔가를 했거든.
양념? 양념? 하나 더 먹어도 돼? 아,
진짜 이거.
허브향 소금 맛도 아닌데 도대체 뭘 쳐는겨?
아, 뭔가 감칠맛이 되게 나고.
어? 이거 aging한 거지?
어떻게 알았어?
된장 바른 거 아니야?
보통 치즈 냄새라고 하는데 된장은 새로운데.
방어 같아, 방어. 집에서는 어떻게 해도 먹을 수 없는 그 맛.
어떻게 다른지 말해주면 돼?
딱딱한데 이거?
야, 뭐야 이거?
맞다. 딱 육포 같아.
소고기 뭇국 좀 졸여진 느낌, 그런 느낌도 있어.
오, 비슷해 비슷해. 나름 혀가 예민한데?
아, 이거 너굴스프지? 뭔가 익숙해.
<laughs> 아니야.
그럼 뭐야 이거?
다시다. <laughs> 하다하다 이제 별짓을 다 하네. 아까 그거 뭐야?
미워.
딴 애들한테는 막 비싼 허브 다 넣어주고, 어? 여기 미원이요?
<laughs> 소고기 먹는데 뭔 야채 이렇게 많이 샀어?
나 운동 안 하고 고기만 먹다가 담석 생겼잖아. <laughs> 야채도 많이 먹어줘야 돼.
저기 뒤에 와사비도 듬뿍 짜져, 듬뿍 그냥 이렇게 쪼가리처럼.
토마호크를 삼겹살처럼 먹네.
아니, 토마호크를 먹어본 적이 없어서. <laughs>
고기는 싸주지. 신선한 야채, 어? 알싸한 와사비, 어?
결국 다시다는 아무도 안 먹고 있어.
야, 이건 좀 짜. 치토스에 쩔은 것 같아. <laughs> 이거 파스타 만들어주면 안 돼? 딴 애들은 맨날 해주더만.
매콤하게.
같은 토마토 소스 똑같이 만드는데 왜 이렇게 맛있냐? 촬영 또 언제?
다시다 토마호크 어떻게든 살려볼게요. 카레는 웬만하면 맛있잖아요. 카레는 할 때 많이 하는 게 국룰이죠.
There is a life I lead in this city. Early cut my teeth. I can take what I need to get by. It doesn't make it easy.
됐다.
The other piece of my heart
저는 일본 카레, 한국 카레 동시에 넣는 걸 좋아해요. 좀 더 카레를 카레스럽게 만들어주는데요. 대신 가람 마살라 넣어줘도 돼요. 여러 가지 향신료가 섞여 있는 거예요. 토마토 페이스트를 넣어주면 좀 시원한 맛이라고 해야 되나? 깊은 맛이 나요. 없으면 케첩 넣어줘도 돼요. 카레는 살짝 매콤해야죠. 고춧가루 넣어도 돼요. 다크 초콜릿인데요. 달콤 씁쓸한 게 의외로 잘 어울려요. 초콜릿만큼 잘 어울리는 게 꿀이에요. 약불로 뭉근하게 끓여줄게요. 당근이 들어가면 어떻게 해야 된다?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토마호크 심폐소생했다. 참 잘했어요.
좀 맛있다.
아, 이거지. 얘는 누구 좀 드리려고 일부러 남겼어요. 아, 네, 뼈 잘라주셔서 감사해서.
잘 먹겠습니다.
<laughs> 카레예요.
감사합니다. 아, 카레예요?
네.
반갑습니다. 한번 투어 시켜주시죠. 썩었는데요?
아, 이게 aging 된 거예요.
아, 촌스럽게 왜 이래?
생각보다 더 변태일지도?
내가 이쪽에 있을까?
오, 카레 원래 이렇게 끓이세요? 먹다 남긴 카레인데?
아, 이거 숙성이 됐어요.
아, 이것도 aging! 무슨 카레죠?
다시다를 넣었다.
결당 파티네요. 화나셨나? 아, 설마 snowman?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오, 드디어 이제 요리가 완성되고 있습니다. 와, 오, 파마산.
와우, 이게 감성이다. 아, 이게 뭐라고 떨리네.
야,
뭐가 들어갔다?
정성.
아니, 이거.
아, 미원. 당신은 고기 남자야! 와, 미쳤는데요? 이 시국이 풀리면 구독자도 막 초대해서 하신다고 하니까 구독해주시고 너무 잘 먹고 갑니다. 다음 한끼내놔 때 뵙겠습니다. 한끼내놔 말로! 너무 잘 먹었습니다. 저 근데 하나 부탁하고 싶은 거 있어요.
네?
1, 2, 3.
구독과 좋아요는 행복한 요리를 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